제가 들어간 거 아니고요. 예, 사장님이 들어가 계십니다. 예. <laughs> 사장님, 이거 지하수죠, 사장님?
네?
지하수죠?
안 들려요.
아, 지하수죠, 지하수. 지하수.
지하수.
안 차가우세요?
안 차와요.
안 차가워요?
딱 좋아요, 지금.
아니, 딱 좋다고요?
일부러 가려는 게 아니고, 딱 좋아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그렇게 차갑지 않아. 나는 여기 지하수라 그래서 굉장히 좀 겁을 먹었는데 담글만 합니다. 아니, 물에 들어갈 만해요.
몸 들어가면 안 차와요.
네네. 안 차가워요? 사장님 자꾸 <laughs>
평소에도 가보기 때문에 지금은 딱 놀기 좋아요. 이래 놀기 전에 믿으세요.
세팅 딱 하고 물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사장님이 자꾸 괜찮다 그러는 거 들으니까 약간 좀 의심이 됩니다. 예.
사장님도 오래 안 계시더라고요.
아유, 입술이 퍼러시던데 그냥. 아까 도착해가지고 막 텐트 칠 때 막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여러분. 막 바람 불어 제끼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처음으로 또 풀팩을 해봤네. 어? 바람 부는 거는 괜찮은데 오늘 햇볕이 되게 뜨겁단 말이지. 아우, 나 열기가 식을까봐 <laughs> 계속 노심초사하네 그냥. 어? 물에 들어가야 되는데.
내가 것 같나? 거기서 너를 것 같냐고.
저희 말고 이제 캠핑에 두 분이 더 계시거든요. 아, 그러면 계시를 하시네. <laughs> 아, 이러면 좀 부담은 좀 덜하긴 하지. <laughs> 안 차갑네 생각보다.
오, 난 차가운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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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괜찮은데? 어?
Lately your blue skies ain't coming.
와, 오, 먼저 와 계신 분들이 저 탱크 같은데, 탱크? 탱크래, 탱크.
아, 그래, 앞에. 그래, 이제 어떻게 하는 건지 잠깐만.
그걸 이제 타고 계셨거든요. 다람쥐 저거 좀 타고 싶어하는 눈치더라고. 아, 근데 개시하셨어, 아주님. 개시하셨어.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아.
저거 모양이 좀 이상한데? 저거는 아이들만 갖고 놀아야겠다. 어른들이 <laughs> 갖고 놀면 조금. 빠진다고? 오, 야.
It's you and me. Till they say last call, it's you and me. Gonna risk it all. Hand on the wheel, right by your side. Hold on till the end of the
아쉬워. 바람이 벌써 좀 이렇게 서늘한 느낌이 있네. 한 3시간 좀 넘게 걸렸지.
어.
한 점심때쯤에 맞춰서 왔으면은 좀 더 길게 놀았을 텐데. 야, 이게 오래 있기 힘드네, 여러분. 어? 근데 지금 저 정도 들어간 것도 어떻게 보면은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 아직 6월 되기도 전인데. 바람도 좀 부는 게 빨리 옷을 갈아입고 좀 따뜻한 걸 마셔야 될 것 같아. 후.
수고했어, 물놀이 하느냐고.
아, 수고하셨어요. 아,
약간 레모네이드 같아. 응. 요즘에 핫하다 그래서 저도 한번 사봤어요.
와, 메론 진짜 맛있다.
맛있지?
장난 아닌데?
응. 설탕 같아.
캠핑장이 좋은 게 저걸 또 빌려주신단 말이야? 야, 참.
요 항아리를 빌려주십니다. 항아리. 항아리하고 안에 차콜, 그 다음에 고기 구울 수 있는 고리까지. 근데 솔직히 나도 저 그 항아리에다 이렇게 숯 넣어가지고 고기 구워 먹는 거 이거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먹으려고 또 항아리를 산다는 게 또 쉽지가 않거든. 근데 여기는 사장님이 저렇게 대여를 해주시더라고. 먹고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놔두면 되는 거지.
놔두면 돼. 어. 그리고 여기 주말에 진짜 체험 이런 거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 뭐 만드는 거. 케이크 만들고 피자 만들고 이런 거니까 아이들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아, 좋다. 먹고 이제 슬슬 준비해야 될 것 같아. 한 2시간 걸린다고 말씀하시더라고. 1시간 반에서 2시간. 2시간 정도 걸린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지금 좀 준비를 해놔야죠.
이게 내가 카페에 들어가서 보니까 몇 개 안 돼요, 저 항아리가. 그래서 주말에는 경쟁이 엄청 치열하더라고요. 어. 근데 한번 빌려서 해볼 만한 것 같아.
요러고 이제 2시간 여러분. 응?
너무 좋다.
아, 2시간을 기다렸다니까 여러분. 2시간. 아우, 괜찮아 그래도. 요거 파워 뱅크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 이번에 에코플로우 리버3 시리즈가 출시가 됐단 말이죠. 제가 오늘 가져온 거는 리버3 플러스하고 EB300 보조 배터리예요. 지난번에 에코플로우 리버2는 보셨을 거야. 그거랑 무슨 차이가 있냐 궁금하실 텐데, 리버2는 256W였단 말이죠. 근데 리버3는 286W로 출시를 합니다. 거기다가 이 아래쪽에 있는 무선으로 연결되는 EB300 보조 배터리, 이거 연결 너무 쉽다. 해체도 너무 쉬워요. 그게 300W가 추가가 되네.
이 구성으로 사용을 하시면 572W가 되는 겁니다. 220V 소켓이 총 3개 있는데 최대 600W, 그리고 부스트로는 1200W까지 사용할 수가 있어요. 리버2 같은 경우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300W에 최대 600W까지 사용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보여드리는 리버3 플러스 같은 경우는 600W를 사용하신다? 21분 정도로 사용하실 수 있어. 거기다 EB300 배터리를, EB300 보조 배터리를 추가하신다라고 하면 2배가 늘어납니다. 42분을 사용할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당연히 뭐 리튬 인산철 배터리인 거는 뭐 설명 안 하셔도 아실 것 같고, 정말 좋았던 게 뭐냐면은 이번에 에코플로우 리버3 시리즈하고 Rapid라는 보조 배터리가 같이 출시가 됐거든요. 그래서 신제품 프로모션을 합니다. 언제부터? 5월 13일부터 6월 10일까지 말이죠. 여러분 고정 댓글에 그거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 할인이 섭섭치 않게 들어간단 말이죠, 여러분. 응? 에코플로우. 중간 테스트.
우와.
와, 미쳤다, 씨. 한번 꺼내봐봐. 한번 보여드려봐봐.
야. 삼겹살 한번 볼까? 삼겹살 어디냐? 우와.
야, 이거는 여러분 항아리 사셔야 돼. 대충 하고 그 다음에 뚜껑 빨리 닫아. 내가 보기엔 겉에만 이럴 수도 있어.
그래?
아직 시간 한참 안 해도 돼, 그냥.
이거 뒤로 안 해도 되나 이렇게? 응, 응.
그래, 그대로 놔두면 돼.
응. 와.
엄청 줄어들었네, 근데. 어?
이거 항아리 공부 한번 할까 우리?
아니, 여러분들이 저기 항아리 좀 준비하실 때가 됐긴 했어.
소뚜껑에 이어서. 잘 익었지?
또 안 구워도 될 것 같아.
응. 와.
미쳤다, 미쳤어, 씨.
와, 진짜 맛있다. 와. 와. 진짜 맛있네.
따로 안 익혀도 되겠다, 이거. 그지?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
와.
맛있지?
야, 근데 조금 덜 익혔어도 됐을 것 같은 그런, 그지? 한 10분 정도 좀 일찍 꺼내도 됐을 것 같아.
나는 와, 진짜 맛있다.
글쎄, 와, 예전에 그제 뭐지? 꾸버스 기억나나 그거?
어어.
거기에 구웠을 때랑은 또 차이가 나네.
아, 이게 훨씬 맛있어.
나 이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어.
응? 야. 응? 어머. 여러분, 오늘은, 어? 빠른 마을, 여러분. 빠른 마을. 이게 무슨 맛이냐면, 여러분, 바베큐 전문점에서 파는 그 맛?
맞아, 맞아.
이게 시즈닝 들어가서 내가 보기엔 그 맛이 나는 것 같아.
어. 또 시즈닝 때문에 더 맛있는 것 같아. 맛있지?
와, 미쳤다, 이거. 응? 마늘. 와.
진짜 맛있어.
먹어봐.
마늘 안 먹어.
정말.
응, 안 돼, 안 돼. <laughs>
나는 좀 덜 익어가지고 이걸 팬에다 구워 먹어야지 그 계획까지 하고 있었거든요. 그럴 필요가 없어.
이게 지금 1kg 600 사온 거야.
응?
1kg 600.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응.
등갈비 한번 작살내보자. 등갈비 한번 먹어야지.
항아리 유행 한번 시켜? <laughs> 아.
지났나요, 여러분? 아유, 또 뭐, 응? 여러분, 또 유행이라는 게 여러분 맛있으면 유행 또 오는 거지, 여러분.
삼겹살도 더 맛있다, 등갈비가. 맛있지?
야, 진짜 맛있다.
어.
여기는 저희가 2년 전에 왔었나? 그치?
요즘 그 정도였을 거야.
2년 전 12월 달에 왔었지.
응.
그때는 이 나무가 없었지 뭐 그때 12월 달이니까. 근데 나뭇잎이.
나뭇잎이 없어. 나물 많아.
응. 근데 사장님이 계속 스토리로 올려주세요. 여기 뭐 지금 막 실시간 막 이런 거 올려주시니까 막 너무 가고 싶은 거야. 한번 와봤었고 괜찮았었고 해가지고 거의 한 3시간 반 정도 걸려서 왔는데 잘 온 것 같아요 진짜. 수영장도 너무 재밌었어. 잘 해놓으셨어 진짜.
저희 또 놀 줄 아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저. 아, 참 잘 오셨네 아주. 등갈비가 맛있긴 하네.
그치?
근데 뭔가 조금 심심하긴 하네요. 저희가 평소에 먹던 저녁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laughs>
항상 막 굽는 소리 들리고 그치?
아, 근데 뭐
응.
이런 날도 있어야죠, 여러분.
어.
야, 이거 다 먹을 수 있겠다.
와, 근데 등갈비 진짜 맛있다.
뭐 기름 빼고 하면 실제로 한 3, 아니, 한 1.12 정도 되지 않을까?
아이, 더 돼.
더 돼?
응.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밥을 안 먹으니까. 응. 와, 근데 등갈비 진짜 맛있다.
쌈도 웬만하면 좀 안 먹고.
응.
와.
진짜 이거 완전 항아리 완전 강추다 진짜.
구독자분들 중에서 저 항아리 파신 분 있으면 좀 댓글 한번 남겨주십시오. 야. 정말. 아, 스테인이라 뭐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은데 느낌에.
근데 항아리 맛이 안 나. 도토리니 허리도 지금 항아리고.
너무 많이 와서 좀 걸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아까 둘러보지도 못했어, 그치? 금방 어두워져서.
아, 여기 앞에 뭐 계곡이 있는 거야? 뭐야?
조금 계곡 있는 것 같은데 물소리 나는데?
아, 계곡이 있는 거구나.
응.
나는 바람 소리인 줄 알았거든.
응.
근데 여기 사이에 이제 계곡이 있나 봐요. 물소리가 제법 좀 크게 들리는 게, 이거 좋네. 아, 조명.
아, 되게 예쁘게 해놓으셨다.
나무랑 조명은 바로 감성이지 그냥.
응.
응?
잠깐, 이거 뭐지? 이거 반딧불이야? 설마? 아니지?
아니, 조명.
조명이지?
어.
와, 이게 무슨 조명이야?
와. 음.
반딧불인 줄 알았거든요. 지난 겨울에 왔을 때는 뭐 당연히 나뭇잎들이 없고 앙상하니까 그때 이후로 처음 보는 건데, 아, 느낌이 너무 좋다. 어?
이거는 단독 사이트일 거야, 아마.
예전에 여기 이 사이트 한번 봤었어.
어, 여기 그,
낮에는 좀 물놀이에 집중하느라고 여기 사이트가 있는 건 알았지만은 뭐 내려와 보진 못했죠. 근데 밤 느낌이 굉장히 좀 좋긴 합니다. 여기 특징이 그런 거네.
뭐,
이 사이트 안에는 없는데 사이트를 감싸는 나무들이 엄청나게 많구나.
음. 그래서 텐트 쳐놓고 약간 그늘 있는 쪽에 앉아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
다람쥐님, 좀 어때?
그래? 뭐가?
공간이?
뭔가 괜찮지?
아, 근데 이거 약간 야침을 넣으니까
응.
꽉 찹니다. 솔직히 다람쥐님 뒤쪽 공간은 거의 죽은 공간이잖아요. 여기는 물건 넣고 사용한다라고 하면은 야침 저기 좀 크긴 하지.
도토리님께 크잖아, 이게 야침이.
약간 좀 타이트한 그런 느낌은 있어요. 근데 저희는 두 명이니까 뭐 크게 크게 불편하거나 뭐 그런 건 없습니다. 아니, 소화가 아직도 안 돼가지고 그걸 남기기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여러분. 응?
그냥 30대였으면 그냥 먹었을 텐데 도토리님도 이제 나이가 있는 거야. 소화를 못 시키는 거야.
아, 빡시대 오늘. 어? 먹는 걸로 힘들어 본 건 진짜 오랜만입니다. 예.
아까 그 재료로 요거 지금 만든 거예요. 되게 예쁘죠? 손가락이 막 계속 지났어요. 이거 막 뚫는데. 너무 예쁘다.
여러분들 저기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지옥을 경험할 테니까.
Make it through. Every night it's the same. I keep running fast, left and right. Wonder where my head's gone.
8시 넘어가지고 햇볕이 내리쬐는데 어우 막 찌더라고요. 근데 텐트 이렇게 다 열어놓으니까 아직까지는 좀 괜찮습니다. 한여름에는 좀 이래도 소용이 없겠지만, 그 생각보다 햇볕이 되게 뜨겁거든요. 한번 또 이 캠핑장이 이렇게 가깝지 않아가지고 자주 못 오거든. 할 수 있을 때 또 많이 해야지 여러분. 그잖아요. 써보니까 이게 딱 지금 이 시즌에 사용하기 딱 좋습니다. 뭐 쌀쌀하면은 좀 이렇게 닫아서 쓰고, 지금처럼 햇볕 내려쬐면 다 열어서 제끼면은 뭐 타프 대신 뭐 그 정도까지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으니까 말이죠.
난 너무 만족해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어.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데 저희는 좀 이런 색깔을 원했어요. 무채색도 좋은데 이렇게 컬러 들어간 게 나는 좀 땡기더라고. 나이가 들었나? 이 토스트기 많이 물어보실 텐데 예전에 저희 캠핑장, 양평 캠핑장 친구가 선물해 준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600W 고정이에요. 그냥 꽂자마자 그냥 600W거든. 근데 리버3 플러스로 하니까 뭐 전혀 문제 없네. 여러분 가볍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저 아랫분들도 오늘 수영장 들어가시려나?
오늘은 더 잘 놀 수 있을 것 같아.
아침 빨리 먹고 정리해버리고 그러면서 수영장.
응.
아. 이제는 여러분 여름 세팅으로 준비를 하셔가지고 가셔야 돼. 아, 이게 햇볕이 이게 장난 아닙니다.
그늘 밑은 아직 좀 시원해?
아, 여기 평일에 사모님이 이제 빵을 만들어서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소금빵하고 뭐 치아바타?
응. 근데 평일에 오는 손님들 이렇게 만들어 주시더라고.
근데 그럼 어떤 <laughs> 안 맥히냐고. 아우, 몰랐네. 주시는지 몰랐네, 나.
응. 너무 맛있어요.
다른 거는 다 정리해놨고, 이제는 텐트 정리하면서 육수 한번 뽑아야지. 그래야지 수영장 들어갈 준비가 딱 되지 않습니까? 저 수영장이 좋은 게 물이 이렇게 고여 있는 게 아니라, 물을 계속 이렇게 넣으면서 빠져나가더라고요. 순환이 되더라고. 그러니까 땀 좀 흘려줘야 돼. 예. 아, 이제 진짜 내 화장실에서 보는 그 그림이거든.
그래?
<laughs> 뭘 그래야지. <laughs>
아.
Tapping with my finger on the window. You keep pushing me away. I should let go. I'm stuck. I stare at you and wonder if you had my eyes to see, would you have found her? Would you be a rock if I'm a twister? Or a bird for her to be, and while you kiss her? I know it's not just ordinary people who would sympathize. I know it's not just ordinary love.
물줄기가 어떻게 보면 나랑 똑같냐 그냥. 어? 아이고. <laughs> 똑같네 그냥. 오늘 내가 보기에 온도 딱 좋네. 햇빛도 아주 기가 막히고 물줄기. <laughs> 아, 이거 더 나를 보러 같아 아주. <laughs> 계곡 있으면 좋아. 아니면 또 수영장에 있어도 좋지. 그런 캠핑장을 가셔야 돼요, 여러분. 와, 너무 맛있다.
응. 의자 같아, 의자.